이 세계를 조사하던 중에 아몬의 세력이 공허 그림자 혼종을 깨우려고 사원에 침입한 걸 발견했네. 아몬이 성공하게 둬선 안 되네. 공허 파편을 제거하면 괴수가 태어날 수 없을 걸세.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안 좋은 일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이, 깜짝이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안 좋은 일인가요? 후방 지원 대기 중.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적 병력이 우리 기지를 노리고 있다. 정신 똑바로 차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열받게 하지 마라. 방울뱀, 난 작업 개시. 눈은 폼으로 달고 다니나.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알았다고. 그래서 내가 얻는 건 열받게 하지 마라. 난 나쁜 남자야. 시간 낭비하지 마. 난 나쁜 남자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열받게 하지 마라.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당장 튀어와.
건설로봇 준비 완료.
그러다 난 시간 낭비하지 마라.
공격 시스템 온라인. 아무 이상 없습니다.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온종일 짓거릴 열, 온종일 짓거릴 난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시간 낭비 그래서 내가 온종일 짓거리.
광물이 부족합니다.
계속하세요. 네. 예. 무슨 일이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혼종이 사원에서 힘을 거의 모두 흡수했네. 어서 파편을 제거하게.
온종일 짓거릴 셈이. 그래서 내가 얻는 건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업그레이드 완료.
여긴 못 지켰는데요.
시간 낭비 열받게.
첫 번째 공허 파편을 제거했지만 아직 파편이 더 많이 남아있네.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시간 낭비하지 마라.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후방.
그래서 내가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온종일 난 시간 낭비하지 마라. 알았다. 그래, 시간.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난
계속하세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내가 얻는 건 뭐지?
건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계속하세요.
아, 파편을 또 하나 파괴했군.
건설로봇 준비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적이 우리 기지를 공격하고 있다. 이거 영 마음에 안 드는 걸.
이 세계에는 많은 프로토스가 살고 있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모두 여기 머무르면 목숨이 위험하지. 대피선이 출발하면 안전하게 보호해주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열받게 하지 마라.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긴 못 지켰는데요.
공격을 놓치지 말게. 대피선이 이동 중이네.
업그레이드 완료.
안 좋은 일이죠.
열받. 난 나쁜 남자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뭔 일 있어요?
시간 나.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업그레이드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눈은 폼으로 달고 다니나? 반드시 한다. 그래서 난
건설로봇 준비 완료.
시간 낭비.
잘했네. 여기서 생존자들을 대피선 안으로 터뜨릴 수 있을 것이지.
건설로봇 준비 완료.
나쁜 놈들이 옵니다. 이건 에너지 충전이 완료됐으면 좋겠네요.
온종일 나쁜 남자.
열심 챙기고 의료선에 올라타라.
온종일
안 좋은 일인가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열 시간 온종일
여긴 못 지켰는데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나쁜 열 오딘이 날 기다리고 있어. 난 나쁜 남.
후방 지원 대기 중. 여긴 못 지켰는데요. 에이, 깜짝.
시간 낭비하지 마라. 온종일 그래 열받. 난 시간 낭비 온종일 짓거리
여긴 못 지켰는데요.
셈인가?
다들 올라타라. 이 멍청이들아. 악령이 나타났군.
온종일 열 시간 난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난 나쁜 열받게 하지 마라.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여긴 못 지켰는데요.
은폐한 적들이 우리 둥지를 어슬렁거리고 있어. 이 동방을 탐지해보자.
업그레이드 완료.
포기하지 않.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저기 오고 있어, 꼬마 친구들. 이제 나가서 인사라도 해.
업그레이드 완료.
이제 파편을 절반 이상 처리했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미리 경고하겠네. 이제 곧 대피선이 떠날 걸세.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시간 온종일 그래 난 시간 열받게 하지 그래 난
대피선이 탈출하고 있네. 안전하게 보호해주게.
나쁜 남 시간
뭔 일 있어요?
열받게 하지 마라. 온종일 짓거릴
후방 지원 대기 중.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간 나
해냈군. 이제 이 지역 내 모든 이들을 대피시킬 수 있네.
시간 나 그래서 내가 온 난 열받게 하지 마라. 온종일 시간 열받게 하지 마라. 난
마지막 하나 남았네, 사령관.
나오도록 보내줘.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런 조만간 우리 기지에 골칫게나 아픈 일이 생길 거야.
준비하게. 곧 대피를 재개할 테니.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시간 낭비하지 마라. 그래서 열받게 하지 마. 온종일 짓거리.
대피선이 이동하고 있네. 부디 모두 안전하게.
말까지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마마지.